홍원경 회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Last but not least, Hong Won-kyung, please step forward.
주식회사 비지에스크스메택 홍원경 회장님이십니다. 국회 상임위원장상 부문 주식회사 비지에스크스메택 홍원경 회장님이십니다.
자, 여기 카메라 보겠습니다. 여기 카메라 보겠습니다. 여기 보겠습니다. 예.
주식회사 비지에스크스메택의 홍원경 회장님이십니다. 네, 오늘 축하객들 함께 무대로 올리셔서 기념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앞에 쭉 쓰세요. 앞에. 예, 됐습니다. 오케이. 그걸 좀 됐어요. 됐어요. 스톱. 스톱. 됐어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아, 화이팅 한번 하세요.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파이팅!
아, 좋아요. 예.